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영어로 읽겠습니다. The disciples came to him and asked, Why do you speak to the people in parable? He replied, Because the knowledge of the secrets of the kingdom of heaven has been given to you, but not to them. Whoever has will be given more, and they will have an abundance. Whoever does not have, even what they have will be taken from them. This is why I speak to them in parables. Though seeing, they do not see; though hearing, they do not hear or understand. In them is fulfilled the prophecy of Isaiah. You will be ever hearing, but never understanding. You will be ever seeing, but never perceiving. For this people's heart has become calloused. They hardly hear with their ears, and they have closed their eyes. Otherwise, they might see with their eyes, hear with their ears, understand with their hearts, and turn, and I will heal them. But blessed are your eyes because they see, and your ears because they hear. For truly I tell you, many prophets and righteous people longed to see what you see, but did not see it, but to hear what you hear, but did not hear it. 아멘. 크리스마스는 세계적인 명절입니다. 기독교인이 별로 없는 그러한 곳을 포함해서 전 세계 백육십여 개국에서 이 크리스마스를 축하하고 크리스마스를 기념한다고 합니다. 세상과 사람들이 화려한 크리스마스의 분위기에 취하고 더 그 분위기 속에 들어갈수록 교회는 그리스도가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의 중심이라고 강조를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모두 다 크리스마스의 화려한 분위기, 그 따뜻한 느낌, 그 가운데 캐롤송, 그리고 화려한 크리스마스 거리의 장식들, 산타, 트리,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우리 교회가 기억해야 될 것은 초라한 모습으로 여전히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The War on Christmas라는 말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해피 홀리데이라고 인사를 해야 되냐 아니면 메리 크리스마스로 인사를 해야 되냐 하는 논쟁이죠. 세상은 자꾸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덮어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면 뭔가 시대에 뒤떨어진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곤 합니다. 옛날처럼 직접적인 폭력이나 그러한 핍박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은근한 비난과 조롱 그리고 외면이 이 크리스찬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는 압박이기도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은 천국의 비유로 유명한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많은 비유의 목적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세상이 알아보지 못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세상은 알아도 의도적으로 이 예수님의 진리를 거부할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십삼 장에는 특별히 천국의 비유가 여덟 가지가 나오는데 처음 네 가지는 생명에 관한 오가닉한 비유입니다. 그 네 가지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 밀과 가라지의 비유, 겨자씨의 비유, 누룩의 비유, 그리고 뒤에 나오는 네 가지는 감추인 보배, 그리고 값진 진주, 그물, 그리고 집주인에 대한 비유입니다. 비유를 사용하는 목적을 아는 사람만 아는, 내부자만 아는 암호 같은 목적으로 사용하신다고도 말씀합니다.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핍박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인 것을 알리는 것은 상당히 위험하고 핍박당하고 그리고 외면당할 수 있는 아주 쉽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상대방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확인하는 방법은 물고기 모양의 암호였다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이십니다라는 헬라어의 첫 글자를 연결하면 예, 익투스, 물고기라는 뜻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같이 대화를 하다가 조용히 물고기 그림을 이렇게 딱 그리면은 상대방이 알아차리면 아, 이 사람 그리스도인이구나 하면서 상대방을 믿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못 알아차리면 아, 이 사람한테 신앙 이야기를 하지 말거나 혹은 드러내지 않고 조심스럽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비유의 목적이 그것과 비슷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는 사람들은 이 비유에 등장하는 상징이 무엇인지 그 영적인 의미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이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부자가 아닌 사람은 크리스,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은 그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들어도 이소, 이솝우화나 그냥 동화 같은 아 재미있는 이야기구나 혹은 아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인지 참 재미도 없구나 그냥 그러고 끝나버리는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크리스마스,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이 사건, 이것은 누군가에게 그저 한 종교가 시작하는 재미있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귀한 은혜와 감격의 사건의 기록입니다. 예전에 Liberation, 해방이라는 그런 연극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지만 사람이 사탄의 유혹 가운데 죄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묶이고 희망을 잃고 소망을 잃고 그 죄된 세계에 끌려가서 갇혀버립니다. 그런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 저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들에게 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나오십니다. 그리고는 그, 어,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가운데, 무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주위를 빙빙 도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한 두어 바퀴를 돌고는 음악이 짠 하면서 인간의 그 묶인 것이 확 풀어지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어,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시는 이 장면, 예수님께서 얼마나 수고하심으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육신은 예수님께서 초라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는 그 수고와 노력, 그리고 그 아픔을 보여주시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우리 인간처럼 똑같은 연약함, 똑같은 시험을 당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수고를 보여주시는 모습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음, 죽으심이라. 이 비유의 말씀이 비밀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비밀스럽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또 한편으로는 이 말씀을 더욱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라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목자들에게 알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 그리고 이 모든 세상에게 알려져야 할 귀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비유의 말씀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것은 세상은 여전히 반대할 것이고 여전히 거부할 것이고 여전히 깨닫지 못할 것을 너희가 예상하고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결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전하라고 우리에게 격려하시는 것입니다. 예, 크리스마스 캐럴 중에 예, Feliz Navidad라는 그런, 어, 단어를 들은 기억이 날 것입니다. 말하자면 번역하면 Merry Christmas라는 예, Spanish 말입니다. 특별히, 어, 이 남미에서는 크리스마스 저녁 때 인사를 할 때 Noche Buena라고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평소 때는 Good evening, good night을 Buenas noches라고 이야기하는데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특별히 그날에는 반대로 Noche Buena라고 인사를, 크리스마스 이브에 대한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특별한 밤이라는 것이죠. 성탄절 축하를 크리스마스 이십오일보다 이십사일 밤을 더 강조를 한다고 합니다. 사실 한밤중에 목자들이 축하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예수님은 성탄절보다 이십사일 밤 혹은 이십오일 새벽이라고 할 수 있죠. 예수님이 탄생한 시간이. 남미, 특별히 멕시코, 과테말라 같은 데서는 성탄 축하의 전통이 이십사일 날 밤에 아주 화려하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 마을에서 마리아와 요셉 역할을 하는 두 사람을 뽑고 한 무리들이 각, 어, 마을 그 이웃들을 방문하면서 문을 두드립니다. 문을 두드리면서 여기에 머물 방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함께 예, 크리스마스 노래를 그 집 앞에서 부른다고 합니다. 우리 저희들 뭐 크리스마스 캐롤링 하는 거하고 조금 비슷하기도 하죠. 예, 그러면 그 집에서, 어, 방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은 함께 나와서 그 축하하는 무리, 요셉과 마리아의 무리에 함께 동참해서 또 다른 집을 방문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웃 마을, 이웃 집들을 이렇게 방문하다가 어떤 한 정해진 집에 가서 예, 머물 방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예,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정해진 집에 모두 다 들어가서 함께 축하하고 음식을 먹고 그렇게, 어, 성대하게 크리스마스, 어, 이브 저녁을 그렇게 지낸다고 합니다. 예, 우리 올해는 더욱더 이러한 크리스마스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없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 개인만 갖고 있기를 원하지 않, 않으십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만나는 이웃, 직장 동료들 가운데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겸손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풍성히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너그러우심, 그 마음이 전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것을 알리는 아주 귀한 시간입니다. 또한 우리가 죄에 묶인 가운데서 자유롭게 되는 것을 알리는 귀한 시간입니다. 이 귀한 기쁨의 소식이 우리 가정과 개인을 넘어서 우리 이웃과 믿지 않는 세상에 전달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길, 또한 그러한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초라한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은혜, 귀한 소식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이웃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전하고 나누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